만 휘둘리지 않고 뮤탈리스크가 바로
Speed
예,
날아가는.
up! Speed up!
오.
네.
예, 타이밍
그러니까
자, vulture가 지금 들어가는데요.
늦추겠다는 겁니다. 타이밍. 원래, 야, 타이밍 늦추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clears throat>
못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야, 이거 다
못 막았어요.
아,
들어갔어요.
통과합니다.
자, 이제동 선수 본진 쪽으로.
무탈이 못 뛰어요. 가난한데, 가난한데 무탈이 못 뛰어요, 지금.
자, vulture 다 들어갑니다. 정명훈 선수 vulture가 들어가고
네.
아, 이제.
있어요.
무탈은 세상에서 제일 빨리 뜨는 빌드예요. 근데 그 전에 무너지면 무슨 소용입니까?
네, 빨리 막아야 되는데, 오우.
이야, 그냥 본진 안쪽을 테러해버리고, 무탈은, 예, 무탈은 빨리 뛰어야 됩니다.
7kill!
이거는 지금은 상대방의 골리앗을 약간 늦게, 골리앗 4기 늦게 생산할 생각하고 지금 뛴 거거든요.
네.
네.
야, 여긴 이것까지 포기하고 지금 뛴 거예요. 이제동 선수는 기가 없기 때문에 포기하고 뛴
예. Repair!
리페어. 자,
Repair!
거거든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Repair! Repair!
하나 잡고, 하나 잡고.
네, 하나 잡고 이거 끝내.
자, 이걸, 자, 터렛이 없기 때문에 뭘 자꾸 끝내야 돼요, 이제동.
예, 한 번 끝. 이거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네, 끝내야 돼요. 끝내야 됩니다. 끝내야 돼요. 여기서 더.
이게 막혀버리면은 안 돼요.
자, 끝내러 가요, 끝내러.
네.
막혀버리면은.
자, 하나 부셨고, 하나 부셨고.
네.
만든 거 빼주고, 만든 거 빼주고, 만든 거 빼주고.
빼주고, 자, 하나 잡고.
예, 뮤탈리스크.
아!